우리 오픈 박스 없지? 사 점 오 킬로그램짜리.
다른 박스 나오지.
아니, 이거 넣었잖아, 저다. 사 킬로그램 넣었잖아, 저다가.
아니거든요.
사 점 오를 넣었다.
예.
박스를 두고 생긴 의견 차이, 주문을 다시 살펴보는데요.
이 사람은 또 돈을 자기가 받았나? 그러면.
뭐, 돈은 안 받았지.
제일 좋은 거는 더 한, 더 비싼 건데. 무게 이거, 이게 몇 킬로였는데?
그거만 바꾸면 된다. 사 점 이다 이거. 무거우니까.
말 살살 좀 하자. 와, 갈등 성질만 내는 다 듣고 짜증나는 거 똑같는데.
아씨, 니는 니만 자꾸 아는 척을 하니 문제가 되지.
같은 말. 뭘 안 척을 했는데, 내가.
아이, 한번 했던 이야기를 또 하고 있네. 그만. 짜증나게. 에이.
평소라면 져줬을 텐데 판매 문제라면 얘기가 다릅니다.